뭐 만들어?
감자탕.
감자탕?
응.
지난번에 만들었던가?
응.
고추도 샀네? 고추 어디서 났어?
이거 신오쿠보에서 아빠가.
신오쿠보에서 산 거 아직도 남았어?
응. 마지막.
버섯도 넣어?
응.
버섯이랑 뭐야? 고추랑 감자랑 양파랑.
이거 드라이.
이건 무슨 고기?
돼지고기 스페어리브.
돼지 스페어리브.
응.
이거 지난번에 사온 된장.
응.
신오쿠보에서 안 까먹고 사온 된장.
아빠 안 먹어?
아빠는 감자 안 먹어. 감자 필요 없어.
두 개만.
힘내.
응.
씻었어? 삶은 다음에 한번 씻었고.
응.
한국 된장 오랜만이네.
응.
소주. 양파. 양파가 아니라 마늘. 마늘 이렇게 많이 넣어?
うん。ちょっと多そうだな。
음.
これぐらいでいいよね。
<laughs> 몰라. 고추 냄새 좋다.
汁使うんだって。
시루다.
もうこれも食べる？戻し汁を。30分煮ます。
감자탕. 엄마가 감자탕 해준대.
ヤンパは最後だったのに入れてしまったので抽出しました。고추。あと、これで30分また煮ます。まだ20分しか経ってないけど、開けてみようと思います。カムジャ。お、入る。カムジャに通りました。よし。仕上げます。ん？なんかスープが少なく見えるけど。
하루 엄마가 오늘 시간 걸려서 하루 종일 만든 감자탕. 지난번에 어디지? 신오쿠보 가서 사가지고 온 된장으로 만들었어요. 지난번에도 한번 만든 적이 있었는데 그때는 제가 된장 사오는 거 깜빡했어요. 일본 된장으로 만들었는데 역시 맛이 좀 달라서 오늘은 어떨지 기대가 되네요. 이거 봐. 들깨가루. 고추도 많이 넣었지. 청양고추.
うんうん。3本入れた。前回2本だって辛くなかったから今回3本入れた。
아, 맛있겠다.
うわ、う、うごじ、うごじ。
묵은지? 우거지? 우거지?
美味しそう、うごじと。うんうん。
맛있어?
あれがね、なんだっけ、トゥッケうん、が売ってなくて3軒スーパー回ったけど、今回入れてない。
들깨?
うん。
지난번이랑 맛이 다르다.
硬いお肉柔らかい。
지난번보다 맛있어.
そう。
映していいママ。
지난번보다 맛있어.
こんなに時間かかるのに、食べるとあっという間だね。
だから家で作れないんじゃない？
そうだよね。
다 먹었다.
でもズーズー玉ねぎがある。
다 먹었다.
でもズーズー玉ねぎがある。
아, 배불러.
出るかな。
볶음밥. 음?
別物。
먹어봐. 배가 불러서 그런가?
うん。でも美味しいよ。
でもちょっと食べるね。お腹いっぱいなのに。하루 이제 바이바이 하자. 안녕.
구독과
좋아요 해주세요.
<laughs> 끄.
구독과 좋아요 해주세요.